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카카오입니다. 자, 최근에 뭐 이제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 예. 자, 중국 예, 이제 직구 예, 플랫폼들이 상당히 좀 발전이 크다고 합니다. 예, 뭐 저는 알리익스프레스를 써본 적은 없는데, 자, 뭐 사백칠십만, 뭐 이백구십만 이렇게 예, 기록하고 있다. 월간 예, <clears throat> 엠에이유가 예. 자, 이런 성장성이 좀 가파른데, 뭐 사실 네이버가 그렇게 어, 이게 이커머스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사실 크진 않는데, 어쨌든 이런 건 좀 위협적으로 좀 떠오를 수 있죠. 예, 근데 이제 어느 정도는 다 왔다고 또 봐요. 예, 가격적 이게 메리트가 있는 지역은. 예. 자, 역시나 큰 W자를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예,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에게 예, 굉장히 좀 예, 답답함을 안겨드리고 있는 네이버예요. 예, 자, 이거죠. 그죠? 예. 자, 저는 요 저가는 깨지 않을 걸로 봐요. 웬만하면. 예. 그리고 이제 그런 거 나올 만한 어떤 이슈도 없지 않나 이렇게 좀 봅니다. 예. 자, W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건 이거죠. 그죠? 예, 오른쪽 예, 바, 바텀이 예, 오, 왼쪽보다 좀 높아야 된다. 예, 지금 높게 형성이 되고 있고, 역시나 저가 메리트 잡는 지역에서 예, 양질의 또 예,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좀 봐야죠. 자, 문제는 이 박스 돌파하는 흐름들에 예, 좀 강한 펀더멘탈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게 좀 단점이다. 이렇게 봐야죠. 예. 자, 일단은 예, 이제 방향은 예, 오른쪽으로 우상향으로 예, 자리를 잡긴 하겠습니다만, 자, 여기서도 또 꺾일 각오가 좀 돼 있을 필요가 있어요. 이런 데서. 그죠? 예, 그래서 바닥을 한번 더 쓸어 담을 쓰리바닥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갈 가능성도 한번 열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번 주 일단 십구만 원 안착, 뭐 이건 어려운 건 아닙니다. 예, 십구만 원 안착해 줄 필요가 있고요. 예, 자꾸 이런 중국 플랫폼 얘기가 좀 줄어들어야 되고, 자, 그리고 예, 이제 좀 볼 필요가 있죠. 예, 중국 플랫폼에 이제 약간 약세들을 볼 필요가 있고, 이제 또 소화되는 과정 있죠. 예, 그런 얘네들한테는 호재고 우리한테는 악재잖아요. 이런 이벤트들이 예, 좀 예, 주-, 수그러드는 그런 것들 효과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슬슬 금리 인하 시점, 파월 지난 에프오엠씨 발언처럼 예, 언제, 언제든지 이제 가시화되는 예, 금리 인하 시즌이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게 빨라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보다 이제 확정적인 게 필요했었어요. 그래서 점도표 얘기 나오면서 삼 회가 보장이 됐죠. 그러면 이제 이런 성장주들에 대한 예, 순환매가 나올 가능성이 좀 커지죠. 예. 자, 네이버의 단점들은 이런 거죠. 예. 요런 거에 뭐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이런 것들에 예, 굉장히 휘둘릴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에프오엠씨 결과물, 뭐 파월의 방, 발언 뭐 이런 것들로 예, 많이 위축될 수가 있다는 단점도 있지만, 장점은 올라오면 굉장히 기대감이 크다는 거예요. 예. 자, 성장성이 상당히 좀 좋고, 예, 올해도 예, 상당히 좋은 실적을 기록할 걸로 지금 예상이 돼 있죠. 예. 자, 가이드도, 실적 가이드도 이천이십사 년 네이버는 또 사상 최대 실적에 눈높이를 맞춰놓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걸 주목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 요새 알리, 테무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것들이 좀 수그러들지 않을까, 이제 그런 우려감들이 그렇게 좀 보입니다. 자, 어쨌든 뭐 그들한테 가격적인 뭐 그런 걸 당할 수는 어차피 없어요. 예. 자, 일단은 삼백일선, 이백일선, 백이십일선이 또 모여있죠. 이 자리까지 되돌림, 예, 이 생각보단 빨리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이 자리까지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돌파 여부, 그리고 물량 소화 여부를 좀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자, 목표가 이런 건 변함은 없는데 이제 시간 delay, time loss가 발생할 수밖에 없죠. 이미. 예. 자, 어쩌면 올해 이 박스 상단만 갈 가능성도 이제 보여요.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런 데서 꺾이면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요걸 넘어봐야 일단은 또 정확한 방향성과 목표가를 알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여기 상단은 돌파 시도할 거라고 봅니다. 올해는. 예. 자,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카카오도 저가 메리트 잡고 워낙 악재가 많았죠. 근데 얘는 반대죠. 얘는 삼각수렴 형태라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또 얘도 방향성이 좀 나올 가능성이 좀 높죠. 예. <clears throat> 이커머스 쪽은 예, 또 어, 네이버랑 좀 다른 문제긴 합니다. 예. 자, 어쨌든 카카오는 이미지 좀 쇄신하는데 조금 더 신경 써줘야 될 것 같고, 근데 사실 주가라는 게 주가만 끌어당겨 올리면 사실 그런 건 자동으로 해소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번 주 오만 천 원 역시나 지지 라인입니다. 이백일선, 백이십선 모여있는 이만 천 원, 예, 오만 천 원 지지 라인을 보고 이번 주에 삼백일선 뚫고 수렴하는 그런 흐름들 좀 보여줘야죠. 예, 여기니까 좀 일찍 수렴하면 더, 예, 가기 좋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 저항 오만 오천 원, 지지 라인 오만 천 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네이버 카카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